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서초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 년도 재난관리평가에서 서초구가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중앙부처와 지자체, 공공기관 등 삼백여 곳의 지난해 재난관리 업무 실적을 종합평가한 겁니다. 서초구는 지진대책과 취약계층 안전관리 부문, 감염 예방과 대응 부문에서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특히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과 인공지능 씨씨티비 시스템, 활주로형 횡단보도 설치 등 어린이 교통안전을 위한 사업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서초구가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금연 상담실을 원격으로 운영합니다. 금연 상담사와 일대일 화상 상담을 진행하고 필요시 금연 보조제 등의 물품을 우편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구 금연지원센터로 전화해 신청하면 됩니다. 서초구가 여름휴가철 반려견 돌봄 쉼터를 운영합니다. 신청은 선착순으로 진행하며 유기견 입양 가정이나 저소득층 가구를 우선순위로 선발합니다. 동물쉼터에서는 전문 자격증을 보유한 펫시터가 반려견을 돌보게 됩니다. 신청을 원하는 주민은 출생 후 사 개월 이상 된 반려견의 동물 등록증 등 필요한 서류를 가지고 서초 동물사랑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장맛비가 오락가락하는 요즘입니다. 이 장마 언제쯤 끝나고 또 본격적인 무더위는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알아봅니다.
비가 내리는가 싶더니 금세 맑은 하늘을 보여줍니다. 좀처럼 종잡을 수 없는 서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장마철이면 비가 꾸준히 내리는 경우가 많았지만 최근엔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장마철에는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저기압이 남쪽에 머무는 정체전선을 일시적으로 북상시키는 형태가 자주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강수 지속 시간은 비교적 짧아지고 강수 강도는 다소 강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장마는 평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칠월 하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장마가 끝나더라도 지역적으로 갑자기 많은 비를 쏟아붓는 국지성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장마가 끝나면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됩니다. 특히 이번 여름은 지난해보다 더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낮 동안 오른 기온이 식지 않는 열대야는 평년보다 긴 십칠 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특히 폭염일수는 약 이십에서 이십오 일가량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어 폭염일수 발생일수가 역대 순위 오 위권 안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더위는 칠월 말부터 팔월 중순까지 절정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한 햇볕은 피하고 물은 자주 마시는 등 건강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학생들의 꿈을 온라인을 통해 실현해보려는 시도가 첫 발을 내딛습니다. 지난해 서초구 서리풀 페스티벌에서 큰 호응을 받은 청소년 영어 뮤지컬 페임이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무대를 옮기는데요. 최근에 부쩍 많아진 비대면 콘텐츠 사이에서 주목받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지난해 여름 석 달간 매일같이 연습한 서초구 청소년 영어 뮤지컬팀 페임. 하루도 빼지 않고 무용과 연기, 보컬, 영어 수업까지 소화하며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학생들은 눈빛 하나, 동선 하나 허투루 넘기지 않으며 차근차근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미래의 스타를 꿈꾸는 사춘기 청소년들의 이야기. 처음 선 무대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수준급 공연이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되게 뭐 백이십 퍼센트 더 훌륭하게 해내가지고 되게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노래하는 걸 사랑하고 그리고 어, 그 꿈을 정말 키워갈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학생들의 꿈을 향한 도전은 이제 온라인으로 무대를 옮깁니다. 과정은 비슷하지만 모든 게 비대면으로 이루어집니다. 석 달간 빼놓지 않고 이어갔던 연습도 분야별로 주 삼 회 온라인으로 대체합니다. 이후 온라인 오디션을 통해 연습생 서른 명을 최종 선발하고 본격적인 일 대일 트레이닝에 들어갑니다. 연말에 예정된 온라인 합동 공연에서 학생들은 각자 비대면으로 연습한 파트를 선보이며 온라인에서 데뷔 무대를 치릅니다. 최근 부쩍 많아진 비대면 콘텐츠 사이에서도 새로운 시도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변화된 환경에서 성공적인 교육 모델로 장착할 수 있을지도 주목됩니다. 다만 최근 온라인을 통해 이루어지는 예술교육에 대한 따가운 비판도 흘려보내선 안 됩니다.
오프라인식 교육 방식을 그냥 디지털화 시키는 것, 카메라로 그냥 담아서 전달하는 이런 것을 대단히 무성의하다고 생각을 하고 스토리텔링이 결여, 결여된 대단히 불친절한 그 그냥 강압적 전달 방식이라고 학생들은 생각을 해요.
학생들의 온라인 뮤지컬 도전기는 서초 혁신교육지구 온라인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사이드 서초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